안녕하세요. 맞춤 정장의 모든 것, 맞춤의 정석 안피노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 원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원단에 대한 어떤 얘기냐? 오늘은 이 원단 브랜드를 콕 집어서 설명드릴게요. 스카발입니다. 이 스카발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한 80년 정도 된, 뭐 역사는 더 오래되긴 했지만 이 본격적인 이 스카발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이제 브랜딩이 이루어진 건 한 80년 정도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모두가 알다시피 영국 내에서 굉장히 하이 원단, 하이엔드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 원단입니다. 예, 맞아요. 틀린 말 아닙니다. 근데 이 스카발 같은 경우는 원래 상당히 실험적이고 엘레강스하고 이 럭셔리란 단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브랜드예요. 근데 이게 정장 내에서 이 럭셔리라고 하면 보통 이 원단이 극도로 얇아지는 아주 실키한 원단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이 스카발 같은 경우는 원단에 어떤 실험적인 부분을 가하냐면 원단에 이제 다이아도 넣고 가루를 갈아서 넣고 금가루도 넣습니다. 심지어 진짜 어떻게든 이 옷의 럭셔리함, 고급스러움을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하는, 심지어 살바토르 달리와 협업을 할 정도로 미술 작가와 협업을 하는 원단 브랜드예요. 아주 아주 진짜 럭셔리에 꽂혀있는 엘레강스한 브랜드입니다. 정말 광택감이 원래 나는 브랜드. 예? 되게 윤기가 흐르고 가볍고 그런 브랜드예요. 근데 특히나 이제 맞춤 예복 진행하는 손님들께 스카발은 영국 원단인데 왜 자꾸 얘가 실키하다, 뭐 엘레강스하다, 뭐 이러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 이 거의 대부분의 예복집들이 그냥 영국 원단은 뭐 기후가 뭐 비가 많이 오고 습하기 때문에 뭐 단단한 원단들이 많이 나온다, 투박한 원단들이 많이 나온다를 일단 상담 원단 설명 전제를 이렇게 삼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 영국 원단인 스카발도 그 전제에 이제 부합을 하려면 투박해야 되는 게 되는 거예요. 스카발은 대체적으로 부드럽고 광택감이 많이 나는 원단들을 주로 생산하며 실제로 이 스카발이라고 하는 브랜드 내에서는 아주 광택이 많이 나는 원단들만을 사용해서 본인들 브랜드 제작합니다, 옷을. 근데 예복은 아니란 말이에요. 매번 그 광택감 없고 투박하고 무겁고 이런 걸로 이제 스카발 한단 말이에요. 스카발도 분명 그런 원단이 있는 게 맞습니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스카발 정도의 하이엔드 브랜드라면 저는 최대한 이 스카발 브랜드에 맞는 좀 실키하면서도 광택도 좀 나고 고급스러운 원단으로 할 것 같습니다, 저라면. 근데 이걸 상담해주는 사람들이 특히나 예복집에서 맨날 이탈리아 원단은 부드럽다, 영국 원단은 투박하다라고 하니까 그 투박하다라는 개념에 이 영국 원단 스카발이 들어가려면 결국은 가장 광택감 없는 원단들로만 나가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제대로 알고 판매를 도와드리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저 누가 보고 저거 보고 저 옷을 보고 저거 원단 스카발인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투박한 원단을 보고 스카발 홈페이지나 저 매장 가보셔도 죄다 반짝반짝 하거든요. 광택이 많이 흐르거든요. 근데 예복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되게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이 스카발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콕 집어서 설명을 드리지만 결국은 뭐냐면 예복 손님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투박하다라는 개념은 그냥 원단이 무거운 걸 뿐입니다. 이탈리아 내에서도 무거운 원단 많아요. 반대로 영국 원단 내에서도 실키한 원단들 굉장히 많습니다. 가벼운 원단들 되게 많아요. 그 무겁고 가볍고 수가 높냐 낮냐 그걸로 이제 광택이 나고 부드럽고 가볍고 무겁고를 정할 수 있는 거지, 영국 원단이라고 다 투박하고 이탈리아 원단이라고 다 뭐 가볍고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스카발은 저도 bunch book을 많이 갖고 있지만 이 스카발 같은 경우는 투박한 원단이 손에 꼽아야 돼요. 투박한 원단이 한 개? 두 개? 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거의 뭐 20권에 달하는 거의 나머지 스카발은 전부 다 광택이 많이 나요. 실키해요. 뭐 사진 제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왜냐? 가볍거든요. 수가 높고요. 일단 300g 밑으로 다 내려오는 280g, 250g, 220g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광택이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복 선생님들께 신신당부 드리자면 스카발 정도 하실 거라면 너무 투박한 원단에 목숨을 안 거셔도 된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영국 원단이 투박하다, <laughs> 이탈리아 원단이 부드럽다, 이 아주 이분법적 사고의 상담을 해주는 테일러샵을 그렇게 믿지 마세요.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이 영상 몇 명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뭐 플래너들이 맨날 그렇게 얘기하니까 예복 손님들은 그냥 거기에 그냥 적응이 되는 거고 거기에 맞춰서 그냥 예복집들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되게 소비자 바보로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믿지 마시고 그냥 원단은 무겁다, 가볍다, 그리고 스카발은 그렇게 무거운 원단이 좋은 원단 등급은 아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카발도 있고 원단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나씩 계속 풀어서 좀 자주 업로드 좀 할게요. 리뉴얼 작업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